자, 호랑이까지 또 하는 거를 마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것도 한 팔 그램 정도의, 어, 모양을 이제 계란 형태로 이렇게 잡은 다음에, 자, 마지펜 또 도구를 이용해서, 자, 눈을 먼저 이렇게 찔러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눈동자 안에도 눈썹하고 이런 것들을, 자, 제가 수업하면서 이렇게 찍는 거라서 뭐 옆에 잡음이 좀 들리더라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잡음.
자본.
자, <laughs> 자, 이렇게.
저희는 자본.
자, 그 다음에 다시 또 마지펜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찔러 주시고, 자, 요 형태는 뭐 어떤 동물이든 다 비슷합니다. 자, 요렇게. 그 다음에 이제 또 눈동자를 작게
옥수수 나왔어요. 옥수수 국물.
쭉 있을 거예요. 좀 찾아줘.
통 안에 들겠지 그냥.
자, 눈동자를 요렇게 놓고요. 자, 그 다음에 뭐 눈썹도 이, 이게 마지펜 자체가 지금 묽어 가지고 형태가 자꾸 변합니다. 조금만 더 좀 단단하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자, 코. 박 선생님 없으면 여기 뒤에, 뒤에. 아.
이거예요?
자, 이제 코를 붙이면 이제 대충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옵니다.
자, 또 귀를 한번 붙여 볼게요. 귀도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라서 좀 단순하게 붙이는데, 여러분들은 그 만들 때 조금 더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음,
자, 지금
음.
이제 그, 그 호랑이 무늬하고 이런 걸 내야 되는데, 지금 이제 그거는 이제 그 지금 생략을 했고요. 그 여러분들이 자, 요런 식으로, 자, 요런 식으로 이제 색깔을 내서 이렇게 코, 입, 그리고 뭐 이렇게 무늬 이런 것들을 한번 내보시면 훨씬 더 이렇게 호랑이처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
오, 음, 음,
자, 이렇게 해서 호랑이 만드는 것도 보여드렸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제가 또 다른 걸로 또 만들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